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100% 세력주 HLB 지난주만 60일선에 도전하는, 그러니까 첫 단추를 끼는 흐름이 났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엘테라 악재로 인해서 그대로 밀려버렸습니다. 앞으로 주도 세력의 의지를 가지고 이러한 상승을 가능하게 하는 전조 증상, 시그널은 무엇이 있는지 개인적인 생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HLB 테라퓨틱스 안구질환 치료제가 유럽 3상 유효성을 미확보했다는 내용, 예상 뛰어넘는 플라시보 효과, 그러니까 치료제의 약효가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니다. 다수의 완치 환자가 확인되는 등 약물의 효과가 나타났으나 위약군, 비교군에서 예상을 뛰어넘는 플라시보 효과 때문에 유럽 임상이 실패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회사는 전체 평가 변수들의 결과를 정밀하게 분석해 원인을 면밀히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신속하게 전체 임상 전략을 재정비하겠다며 미국 임상 3상의 역량을 집중해 성공적인 결과를 신속하게 도출하는 것에 주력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주식은 기대감의 에너지가 되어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 임상 3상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HLB 테라퓨틱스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주봉상에 HLB 테라퓨틱스가 지켜야 되는 자리는 47,000원 라인인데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거든요. 24년도 장대 양봉의 시가 부근 주봉상에 25년도 아래꼬리 달렸었던 라인, 그러니까 이 라인에서 멈추는 꼬마 캔들 같은 것들이 나오면은 적어도 이러한 정도 상승, 그러니까 이 장대 음봉의 중심 지점까지 올라가는 검정색 240주선까지 도전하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다음 주 멈추는, 그러니까 4.7에서 멈추는 흐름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멈추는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일봉상의 빨간색 5일선에 안착하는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급한 하락이 나왔지만 5일선에 안착한다는 것은 주도 세력만이 할 수 있는 거고, 4.7에서 5일선에 안착한다는 것은 주봉상의 의미 있는 자리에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이기에 장대 음봉의 중심 지점이자 검정색 240주선까지 올라가는 기술적인 반등, 미국 임상 기대감으로 이렇게 7.0이든 7.5든 찍을 수 있다고 아줌마 뇌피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HLB도 지금 흔들리고 있는 것은 맞으나 제재탕이든 제제제탕이든 재탕이든 HLB는 FDA 신약 승인 기대감이 있습니다. 간암 신약 승인 기대감이 있습니다. 지금 제제제 재탕이기 때문에 워낙에 지금 기대감이 낮고 실망한 분들도 많지만 어쨌거나 회사는 노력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었기에 현재 자리에서 60일선에 한 번 더 도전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지난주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60일 신고가 양봉이 나오면은 이러한 상승 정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주봉이 지금 정말 중요하거든요. 주봉상에 역사적으로 세 번의 역사를 쓴 자리에서 네 번의 역사가 쓰여질지 말지 지금 간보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검정색 240주선 자리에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고 바닥을 하나 만들고 두 번째 바닥을 만들려는데 엘테라 악재가 나온 거잖아요. 검정색 240주선 접시 자리에서 이렇게 쌍바닥 패턴 만들고 이런 식의 올라가는 상승이 21년도에 나왔고 검정색 240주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올려놓고 이러한 상승 나왔습니다. 2017년도에도 검정색 240주선에서 직사각형의 다중바닥 만들고 이러한 상승 나왔는데 지금 세 번의 과거의 역사가 쓰여진 검정색 240주선 위에서 쌍바닥 패턴을 만들다가 엘테라 악재가 나오면서 240주선을 이탈할 듯한 움직임 보이고 있는데 현재 자리에서 뿌리를 훼손하냐 아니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뿌리는 장대 음봉, 그러니까 321 하한가 이 종가 라인인데 이 뿌리를 훼손하더라도 빠르게 뿌리 위로 올라온다면 이러한 상승이 가능하고 뿌리를 훼손한 채로 이렇게 계속 밀리게 되면 앞으로 더 피곤한 흐름으로 연속될 수 있다. HLB는 뿌리를 훼손하더라도 뿌리를 회복을 하면은 이러한 로켓 상승이 과거에 나왔습니다. 장대 음봉으로 밀어버리고 이 장대 음봉으로 밀어버린 이 초록색 선이 뿌리 라인인데 뿌리를 훼손하다가 결국에는 이 뿌리 위로 올라오면서 검정색 240주선에서 자리를 잡고 이렇게 큰 상승으로 연속이 되었기에 현재 뿌리 라인 321 장대 음봉 이 종가 라인이자 검정색 240주선 라인, 그러니까 4.5, 4.6, 4.7 이 라인을 앞으로 중요하게 지키는지 여부, 훼손하더라도 빠르게 이 위를 회복하는지 여부가 중요하겠습니다. 검정 240주선을 훼손할지 아니면 이대로 멈추면서 5주선에 안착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하지만 장대 음봉이 나오고 나서 바로 양봉으로 돌렸던 이 뿌리 라인 4.6, 4.7, 4.5, 4.6, 4.7 라인을 훼손하고 바로 회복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 것이고 이 라인 위에서 5주선 안착하는 개인이 아닌 주도 세력의 의지를 가지고 돌리려는 이 하한가 에너지를 기어코 쌍바닥으로 만들어서 역사적으로 세 번의 역사가 나왔었던 검정색 240주선 위에서 이러한 상승 정도가 나오는지 앞으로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뿌리 라인을 지키는지, 훼손하더라도 빠르게 돌리는지, 빠르게 돌리고 5주선을 안착하는지 여부를 앞으로 중요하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